액티언을 진정한 오프로드용 차로 만들기 작업입니다. 평소의 액티언보다 살짝 높아 보입니다. 비결은 빅풋 이 인치 업 스프링 장착. 순정 스프링에 비해 피치가 짧고 곱습니다. 이 인치 높아진 차고 때문에 갈 수 있는 오프로드 길이 많아졌습니다. 후륜에도 빅풋 이 인치 업 스프링을 장착했습니다. 비교적 엄청 넓은 트렁크에 많은 짐을 싣더라도 뒤처짐이 없습니다. 상대적으로 좋아진 승차감, 많은 문의 바랍니다.